안녕하세요, 시온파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신형 프라이드 차량이에요. 이천육 년식이고요. 현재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. 색상은 아주 멋진 파란색 색상이고요. 현재 이 차는 위탁 판매 차량입니다. 저희 금메달 상사에서 이렇게 위탁으로 설계되었고요. 지금 일 점 사 천사백 씨씨 LX 등급이고요. 또 일 인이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홀로 소유했던 무사고 차량입니다. 네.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또 보시면은 키로수 이제 칠만 칸 넘었죠? 그리고 이렇게 카오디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프라이드 차량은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. 지금 공인 연비만 십삼 킬로미터고요. 천사백 씨씨 차량이에요. 어, 전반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깔끔하고 좋습니다. 실내 모습이 이렇게 생겼고요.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삼백만 원 초반대, 지금 삼백삼십만 원 지금 가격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차주분께서 이렇게 받아달라고 하셨습니다. 그 엔카에서도 이렇게 진단을 받은 무사고 차량이에요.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온파파에 연락 주시고요. 어, 뭐 아무래도 차량 가격도 저렴하지만 뭐 개인 이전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과표대로 이렇게 그 취등록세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저렴하고 메리트 있는 차량, 프라이드 차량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